오늘은 2021 타경 59866, 네, 이 물건에 대한 설명을, 낙찰이면 대박이다. 왜 대박인지를 이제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제가 우리 채무자인 최땡땡 분한테 유감의 뜻을 제가 전화해 드립니다. 저희는 그 개인적인 감정은 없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분께서 유튜브를 보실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뜻을 충분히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동안 제가 그 채무자 이 최땡땡 우리 선생님 제가 많이 사정을 봐드리고 제가 도와드리려고 노력했던 거는 충분히 아실 거라고 보고요. 그거를 부인하신다면 뭐 저는 할 말은 없는 거고요. 그 기간 동안에 어쨌든 저희가 시작하자마자 정말 한 두 달 정도 이후부터 계속 연체가 됐잖아요. 정말 연체가 돼서 한 번에 드리고 한 번에 주시고 몇 달치를. 근데 그 기간 동안에 그냥 저희가 바로 그냥 원칙대로 경매를 넣어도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기다려 드리고 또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또 기다려 드리고, 그런데 그동안 제가 그렇게 많이 연락을 했을 때 연락을 제대로 받은 적이 손으로 꼽죠. 거의 연락도 안 받고 문자도 안 하고 문자도 답이 없고, 그리고 본인이 필요할 땐 연락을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단 한 번도 화를 내거나 뭐라고 정말 언성을 높인 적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만큼 제가 충분히 편의를 봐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경매에 들어간 물건, 이건 누구나 공개하는 거고 경매 물건 공개한다 그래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안타깝지만 이해해 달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개인적인 사정, 뭐 개인적인 어떤 뭐 다른 일, 돈이 결부가 되지 않는 일이라면은 충분히 사정을 더 봐드리고 기다릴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보시다시피 여기 홍티경매 질권자, 우리 투자분들 26명의 재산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홍티경매에 제가 경매에 들어간 비용, 기타 경매 비용과 뭐 감정평가 비용, 뭐 송달비 등등 해가지고 최소한 얼마 한 500, 600 정도를 제가 또 먼저 냈잖아요. 비용도 내고, 그리고 제가 계속 전화하고 제가 신경 쓴 부분, 모든 걸 통틀어 가지고 어쨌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달려 있기 때문에 이 경매에 들어간 것도 불가피한 선택이고, 또 그 물건을 소개할 수밖에 없는 저 입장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다. 이해해 주셨으면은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론이 좀 길었죠? 자, 성남 8개고요. 2021 타경에 59866, 예, 59866, 다가구 주택이라고 그러는데 다가구 주택은 맞아요. 다가구라는 거는 여러 가구들이 뭐 두 가구 이상이 다가구죠. 다가구 주택이고, 이 물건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경매 물건지만 보고 뭐야 이거 지분이네? 그리고 그냥 무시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잘 끝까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거는 지분이지만 일반적인 부동산 경매 물건의 지분 경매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분은 그냥 전체적인 집에 2분의 1만 낙찰받은 거기 때문에 내가 2분의 1 소유주라고 하더라도 낙찰받은 부동산의 그 안에 아, 이게 좀 비치는구나. <laughs> 조금 일로 나올게요. 예. 아, 이게 살짝 비쳐갖고 좀 보기가 모양이 흉하네. 예. 조금 나와서, 예. 자. 됐네. 자, 그래서 일반적인 지분은 2분의 1 낙찰을 받아도 그 부동산 물건지 안에 누가 점유를 하고 살고 있다고 하면 명도가 안 돼요. 2분의 1이기 때문에. 지분이니까. 2분의 1 소유주가 그 안에 살고 있고 2분의 1 소유를 다른 거를 내가 낙찰받았다고 하더라도 이미 그 2분의 1 지분권자가 안에 뭐 2분의 1이 아니라도 3분의 1이라고 하더라도 안에 다른 사람이 살고 있으면 나는 지분을 취득한 거기 때문에 전체 취득이 아니라 그 부동산에 대한 명도가 불가능합니다. 불가피하게 소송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경매, 일반적인 경매 사건대로 인도명령 지나고 인도명령 나오면 집행을 해서 끝나게 되는 뭐 한 3개월이면 다 마무리가 되잖아요. 부동산 경매는. 그런데 지분 경매는 마무리가 안 돼요. 그런데 이 물건은 지분이라고 하지만 엄연하게 분리되어 있는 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토지도 정확하게 반을 갈라서 2분의 1, 건물도 정확하게 반, 딱 반씩 모든 게 다 반으로 딱딱 나눠졌는데 여기서 잘못 평가된 게 있어요. 지하층 창고는 지분이 아니에요. 이거 잘못됐습니다. 이거. 아, 물론 뭐 지하도 나눠준다고 하면 상관없는데 어쨌든 뭐 그냥 뭐 전체적인 모든 게 그냥 나눠졌으니까 뭐 지하도 똑같이 나눴다고 보면 되고, 실질적으로 두 분이 이 건축을 할 때 두 분이 같이 지었는데 두 분이 합의를 딱 해서 우리는 서로 나눠 갖자라고 다 모든 합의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어쨌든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모르는 사람들은 이걸 볼 때 뭐야 이거 2분의 1 지분이네. 어우, 이거 뭐 입찰을 보나마나 뭐 아무리 집이 좋아 보여도 판교동이라고 해서 단독주택 단지가 형성돼 있고 수백 한 100여 채 정도가 있는, 정말 제가 금요일날 가봤는데 집 너무 괜찮아요. 동네가 너무 좋아요. 예. 그런데 그 동네 가보신 분들은 아마 살고 싶다라는 생각은 100이면 100 다 들 겁니다. 그런데 그럼 뭐해? 지분인데. 지분 받아봐야 뭐 들어가 살지도 못하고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실 텐데 제가 서론을 계속 길게 하지만 이건 그게 아니라는 거지. 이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 자, 자세히 보시면 제가 노란색으로 쫙 줄을 그어놨죠. 노란색으로 줄을 그어놨습니다. 예, 그게 왼쪽 오른쪽 집이 다른 집이에요. 이게 그냥 하나의 땅 위에 같이 올린 건 맞아요. 같이 올린 건 맞는데 반을 딱 나눠서 반은 네 거, 반은 내 거 이렇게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는 여기에는 실질적으로 두 가구가 살고 있다니까요. 왼쪽에는 그 가구가 그 세대가 살고 있고 오른쪽은 우리가 경매에 들어간 그 집, 그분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엄밀하게 말하면은 뭐 다가구는 다가구지만 세대가 분명하게 분리된 다가구예요. 분리된 다가구. 그러니까 낙찰을 받아도 이 오른쪽 집에 들어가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게 일반적인 지분 경매하고 차이점이 있다라는 말씀이고, 자, 구체적으로 또 보여드리면 현재 지번 주소는 같지만 이 도로명 주소는 서로 나눠져 있어요. 도로명 주소는 왼쪽은 4-9, 오른쪽은 4-11로 도로명 주소는 분리가 되어 있다는 거죠. 예, 지번은 하나지만은 도로명은 분리가 되어 있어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지번은 하나인데 도로명 주소를 두 개로 둘 수가 있나? 얘는 두 개로 줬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4-11번으로 우편물을 보내면 오른쪽 집으로 가는 거고 4-9로 우편물을 보내면 왼쪽 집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집은 지분이 아니라 각각 독립된 가구로서 살 수 있다. 아, 그게 큰 장점, 일반적인 지분 경매하고 차이점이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출입구가 달라요. 예. 왼쪽 집은 딱 도로, 그 지금 사진상에서 바라보고 있는, 왼쪽 집 바라보고 있는 맞은편에 있는 아까 차 보였죠? 차 뒤에 있는 게 그 문이에요. 오른쪽 출입문이고, 왼쪽 그 우리가 경매 신청한 그 채무자가 살고 있는 집은 오른쪽 그 코너로다가 이렇게 돌아가면은 보시다시피 출입문이 또 있죠. 생각해 보세요. 출입문이 두 개라는 거는 이 집 따로 이 집 따로란 얘기 아니에요? 한 집인데 출입문을 두 개씩 이렇게 뭐 앞에 하나 만들면 되지 옆에다가 굳이 뚫어서 만들 필요가 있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두 가구가 살고 있다는 거. 제 말이 사실 여부는 또 지나가다 보면 알 수 있어. 진짜 아니 한 집이 두 집, 아니 뭐 한 집에서 출입문 두 개 만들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엄마네 식구 아들네 식구 따로 사니까 집이 문이 하나면 좀 서로 간에 사생활도 그렇고 하다 보니까 두 개 만들 수 있지 않느냐? 아, 그럴 수 있죠. 이거 혹시 그거 믿고 제가 얘기한 걸 믿고 낙찰 받았는데 이게 한 집이면 어떡하냐? 그래서 제가 또 계속 보여드릴 거니까 그런 염려는 넣어두시고 보시면 된다. 일단 출입문은 두 개다. 근데 실질적으로 그 도로명 주소를 두 개 놓는다는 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굳이 뭐 집이 한 집인데 뭐 도로명 주소를 두 개로 놓겠어. 그렇잖아요. 자, 요걸 보시면, 자, 이게 설계도입니다. 제가 설계도 다 갖고 있어요. 설계도 다 가지고 있고, 이 집을 2014년에 이게 8년 됐더라고요. 실제 지은 그 시공사 대표도 제가 알고 있어서 내일은 시공사 대표하고 직접 제가 라이브 시간에 전화를 연결해서 제가 요 집에 대한 상황을 좀 듣는 시간도 갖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오른쪽 집하고 왼쪽 집하고 설계가 다르잖아요. 그렇잖아요. 이게 똑같은 집이 아니잖아요. 잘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틀립니다. 잘 보시면 틀려요. 그래서 집 자체가 두 개가 건축할 때부터 서로 다르게 건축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설계도가 틀려요. 같은 땅에다가 올렸지만 물론 붙어있긴 하지만 왼쪽 집과 오른쪽 집은 분리돼 있다는 거고요. 요거 설계는 그래도 뭐 글씨도 작고 좀 크게 확대하지 않으면은 또 건축의 문외한인 저 같은 사람이 볼 땐 사실 잘 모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좀 보기 쉽게 다시 한번 좀 다른 걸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왼쪽, 지금 노란 거로 제가 쫙 가운데 갈랐죠? 노란 거로 딱 갈랐는데 보시면, 자, 왼쪽 집은, 자, 왼쪽 집에도 주방이 있고요. 오른쪽 집에도 주방이 있고요. 왼쪽 집에도 거실이 있고 오른쪽 집에도 거실이 있어요. 아니, 그냥 한 집이면은, 아니, 아파트가 아무리 커도 큰 집에 주방이 두 개 있나? 주방이 두 개 있는 집도 있긴 있는 것 같은, 제가 보진 못했고요. 여러분 40평, 50평, 60평대, 60평, 70평 아파트에 가더라도 70평 아파트에 주방이 두 개입니까? 주방이 여기 따로, 싱크대 따로 만들어 놓고 여기 싱크대 또 만들어 놔요? 예. 그리고 거실이, 물론 거실은 두 개일 수도 있어요. 근데 주방이 두 개 있는 집은 여러분 아파트 아무리 큰 평수 가도 주방이 두 개 있는 집 못 보셨지? 주방이 두 개 있다는 거는 그 의미는 이 집 따로 이 집 따로 다른 가구가 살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방 거실이 각각 나눠져 있는 거지. 그래서 왼쪽 집은 아까 보신다시피 9번지, 오른쪽 우리가 경매 신청한 집은 11번지가 되는 거, 아니 11, 도로명으로 11이 되는 거죠. 자, 여기가 왜 좋냐면은 판교동을 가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왼쪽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대로 위쪽 아래쪽은 아파트 단지가 크게 형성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낙생초등학교부터 이제 그 위쪽 지금 제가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표시된 거 있죠. 약간 그 아령 모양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뭐 이렇게 굴곡져 가지고 약간 절구공이 같이 그 표시된 거. 여기가 전원주택단지인데 그 구획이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러니까 9개로다가, 그러니까 이게 한 블럭, 하나, 둘, 셋, 넷에서 9개 블럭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가보신 분 아시겠지만 구획 정리가 기가 막히게 되어 있어요. 길이 딱딱 반듯해요. 이 도로부터 진입로가 탁탁탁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주차 공간이 너무 널널해. 주차 공간이. 여기는 집 앞에 도로가, 다른 주택은 집 앞에 도로가 이게 되게 좁거든요. 특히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저 길동 뒤로 가면은 이제 암사동에도 전원주택 마을이 있는데 거긴 길이 좁아가지고 차가 마주 오면은 한 대가 이렇게 비켜주거나 아니면 뒤로 빠꾸 해가지고 공간 넓은 데에서 서로 양보하지 않으면 서로 양방에 통이 안 돼요. 그런데 여기는 집 양 사이드에 주차해 놓고도 두 대가 지나간다니까요. 그러니까 이 집과 이 집 사이가 넓어요. 이 집과 이 집 사이가 최소한 도로로다가 아마 한 3차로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집 앞에 차를 대놓고도 그 남은 이면, 남은 여백에 차가 이렇게 마주 갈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충분히 그 공간도 좋고 주차 공간은 뭐 널널하고요. 여유가 있기 때문에 뭐 그리고 또 여기 말고 도로 쪽에다 차를 대도 돼요. 여긴 딱지를 안 끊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들어가 사시면서 뭐 일가 친척들이 오신다고 하더라도 주차 걱정은 없다. 그냥 빈데 아무데나 대세요라고 해도 된다는 거죠.
네, 구획 정리가 제대로 돼 있다. 그리고 이 땅이 굉장히 넓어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좀 확대한 건데, 요 블럭이 총 9개 블럭에 여기 지금 하얗게 표시된 게 한 가구예요. 그 가구를 세 보면은 제가 대충 세봤는데 한 100가구에서 120 정도 이내더라고요. 이 넓은 땅에, 이렇게 넓은 땅에, 이 넓은 땅에 가구가 100가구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니 넓은 땅에 사는 사람이 적으니, 제가 금요일 날 제가 12시쯤 가봤는데 거리에 정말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예, 놀이터에도 이제 영상도 찍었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나 한 이번 주 중에 어떻게든 빨리 영상 편집을 해서 한 목요일, 이건 최대한 빨리 해서 올리도록 할 텐데, 어찌됐든 동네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제가 작년에는 제가 직접 안 갔던 것 같은데 대신 보내갖고 수리차장하고 대신 보내 사진 찍었는데, 요번에 제가 처음 가보니까 작년에 갔었나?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최근에 이제 그저께 가갖고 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예요. 괜찮다. 100가구뿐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뭐 너무나 좋죠. 예, 살기도 너무 좋고 또 공기도 좋아요. 자, 보시다시피 요거는 이제 제가 골목골목을 그 road view로 찍은 거예요. 이렇게 집이 왼쪽 오른쪽, 자 보시면은 왼쪽에 저 옆에 집하고도 집이 다 틀려요. 모양이 같으면 뭐 좀 그런데 여기는 그 100채 이상의 집들이 다 건축이 다 틀리다는 거. 모양이 다 틀려요. 똑같은 집이 하나도 없어요. 다 전부 다르다는 거. 그러니 얼마나 차별도 되고 나름대로 우리 집에 대한 자부심도 있을 거 아니에요. 똑같은 집이 없기 때문에. 예. 전원주택 마을 가보시면은 똑같은 집이 쫙 여러 개 있잖아요. 야, 그럼 몇 번째 집이야? 그러면은 세보거나 집원을 찾아 들어가야 되겠지만 여기서는 야, 창문이 이렇게 생긴 집, 야, 빨간 벽도 올라간 집, 그 우리 집이야. 그러면 집 모양이 다 틀리기 때문에 금방 찾을 수 있다는 거지. 자, 이 보시면 이렇게, 예. 왼쪽 오른쪽 집들이 서로 달라요. 예. 모양이 다 틀려요. 어떤 집은 통짜로 진 집, 어떤 집은 이렇게 각지게 진 집, 굴곡 있게 진 집, 전부 건축하는 사람들이 다 뭐 제각각 맡겨서 자기네 집은 자기가 알아서 진 건지도 모르겠지만, 예, 그래서 여기는 매물이 별로 안 나와요. 자, 이것도 보세요. 예. 다 틀리잖아요. 여기는 이제 아마 그 분양이 안 된 땅 같아요. 누가 사면 저기다 집 질 수 있겠지만 이렇게 전부 다르잖아요. 집들이 모양이 다. 특이합니다. 저는 이 서울 근교에 이렇게 큰 땅 넓은 그 면적에 이렇게 집들이 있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이 판교동 여기 말고는 이만한 땅에 이렇게 구획 정리가 잘 돼 있게 집들이 지어진 곳은 아마 별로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렇죠. 자, 서로 다른 주택 모양 이렇게 다 보시다시피, 여기도 이건 제일 좋은 게, 자, 여기 사진 보세요. 차들이 집 앞에 두 대 돼 있죠? 자, 여기 가운데로다가 양방향 차 통행할 수 있지 않겠어요? 넓잖아요. 다 이렇습니다. 다. 여기 골목만 넓은 거 아니에요. 똑같아요. 다 넓이가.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참 제가 여기를 이렇게 사진 찍으면서 차로 카메라를 쫙 돌았는데 참 한적하고 좋더라고요. 예. 일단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거리에 이 도로 이면에 휴지 하나 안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대부분이 오래 살았기 때문에 뭐 거의 질 때부터 다 산 사람들이 대부분이니까 이분들끼리도 아마 서로 서로 간에 아마 좀 이웃들끼리는 서로 알고 지내실 거고, 예. 그래서 지금 경매에 들어간 분이 조금 난감한 상황일 수도 있는데, 예. 그런데 중요한 거는 높은 가격에 낙찰이 돼야 서로 좋은 겁니다. 예. 그건 아실 거예요. 자, 보시다시피 요게 이제 경매 물건 주택은 오른쪽인데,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따로 오른쪽 따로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전입신고를 당연히 각각 했죠. 그리고 건축물 대장을 보시면은 따로따로 나옵니다. 건축물 대장은 옆집 따로 밑에 집 따로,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에 따로따로 표시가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아무런 문제가 없다. 법적으로 이거는 왼쪽 오른쪽만 낙찰을 받아도 들어가서 하는데 문제 없고 전입신고 문제 없고 명도 문제 없고 다 문제 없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어요. 대출도 나와요. 이거는. 지분이라고 안 나와? 얘는 나옵니다. 예, 얘는 나와요. 예. 지분이라고 하더라도 1금융에서 나옵니다. 이거는. 네. 자, 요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혹시 매물이 있나 한번 확인을 해봤죠. 그랬더니 예, 매물이 35억짜리가 하나가 있어요. 딱 하나 있어요. 물론 네이버에 치면은 6개가 쫙 떠서 와, 물건이 6개야? 클릭하면은 이 집주인이 인근 부동산 6군데 다 내놔갖고 6개 부동산에서 다 같이 올려놨어요. 똑같은 겁니다. 보시다시피 위에 것도 231, 밑에도 231, 231 면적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매물은 이 동네 전체에 나와 있는 매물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게 이 집입니다. 근데 이 집이 전용이 이제 32평이고 토지 면적이 70평인데 우리 경매 나온 거 보세요. 경매 나온 거는 토지 면적이 30 몇 평이고 건물 면적이 40 몇 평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토지 면적만 작은 거지 건물 면적은 물론 뭐 얘는 조금 뭐 좀 넓을 수 있겠죠. 예, 터가 좀 넓겠죠. 아무래도 마당도 좀 더 넓고 아무래도 뭐 경매 나온 것보다는 더 얘가 좋은 건 당연한 거죠. 토지 면적 자체가 어쨌든 70평에 두 채가 올라간 거하고 70평에 한 채가 올라간 거하고는 뭐 그 이면에 여유 공간 쓸 수 있는 땅이 많고 주차장이나 기타 등등도 아무래도 좋게 돼 있겠죠. 사진을 보니까 이 집입니다. 이 집. 아무래도 마당이 넓죠. 요 옆에까지니까. 예, 넓게 져가지고 요게 이제 35억에 나온 매물이에요. 35억에. 35억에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뭐 이게 터무니없는 가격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부동산에서도 터무니없다면 올리지도 않아요. 아, 이건 안 나갑니다. 예. 아니, 비싸서 안 팔릴 거를 사장님들이 뻔히 아는데 그냥 뭐 손님이 매도자가 내놓는다고 하니까 그냥 무턱대고 받아갖고 그냥 올려놔 볼까? 그렇게는 안 하죠. 거래가 될 가능성이 있는 금액 정도에서 이 사람들이 흔쾌히 수락을 하고 올려놓는 거기 때문에 35억이면은 저는 뭐 충분히 이 위치, 거리, 여기서 또 톨게이트 가깝고요. 그 다음에 강남까지 제가 여기서 갔을 때 30분이 안 걸렸어요.
경부고속도로 타고 가다가 판교 IC인가 거기로 나가자마자 거의 바로 앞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교통 너무 편해요. 예, 그래서 이런 거 저런 거 따져볼 때 모든 조건에서 35억이면은 뭐 비쌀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전 적당한 가격이 될 수도 있다. 이 가격이면 뭐 살만한 사람이 뭐 턱 돈을 내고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2021 타경 59866 많이 검색을 하시고 여러분들도 그 주변에 좀 퍼다 날르시고 홍보를 해주세요. 이거 지금 감정가가 11억 5천 뭐 600 얼마인데 이거 만약에 뭐 한 11억 뭐 5,800만 원 써서 낙찰을 받는다. 생각해 보세요. 아니 절반이라고 해서 불편한 게 없어요. 왜? 이 사람하고 사생활에 문제가, 아니 이 사람 일로 들어가면 자기 집 들어가는 거고 옆에 집은 일로 들어가서 우리 집 들어가면 그만인데, 아니 서로 간에 뭐 사생활 침범할 게 있나요? 그런 게 뭐가 있어요?